삐뽀 삐뽀 못해.
요요해.
요이요이호 요이요이해 요이요이호
빠빠빠
요이요이호 요이요이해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해.
삐뽀 삐뽀 변신.
빠빠마.
꼼짝마, 널 체포한다.
빠빠마. 빠빠마. 택시.
어떤 거?
파파마. 여기.
멍멍이?
빠빠마. 너희 빠자자자.
꼼짝마.
꼼짝마, 널 체포한다. 변신.
요 요요해. 택시.
요요이해 변신.
요이요이해.
요이요이호 요이요이해.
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.
뽀 용감한
도둑이 나타나면 꼼짝마, 널 체포한다.
너희 파파자자.
<laughs>
그게 뭐냐?
음. 킁킁 공룡이다.
요이요이호
요이요이해 요이요이 요이요이해.
엄마. 따뜻하. 띠동.
경찰차 출동.
삐뽀 삐뽀.
삐뽀 삐뽀 용감한 경찰차 도둑이 나타나면 꼼짝마,
널 체포한다.